왜 아무도 안 오나요? 나 혼자서 지금 여기서 뭐 하고 있나요? 밤새도록 밤새고 왔는데 지금 여기서 뭐 하고 있나요? 굉장히 졸려요. 굉장히 졸려요. 안녕하십니까, 남기다 밴드의 류진영입니다. 원래대로라면 이게 촬영을 하기 전에 뭐 누구랑 하는지 그리고 어떤 정보가 있는지 미리 알려주시는데 오늘 뭐 아무것도 없어요. 예, 그래서 굉장히 기대가 되고 설렘이 있는데 혹시 오늘 누구랑 촬영하는지 뭐 알 수 있을까요? 예. 예. 어, 뭐야? 오, 오, 오 불편해. 오 불편해. 오 불편해. 오 불편해. 오, 안녕하세요. 예, 어이, 혹시 뭐 오늘 같이 촬영하시는 예 건가요?
어, 네.
예.
오늘 촬영하러 나왔는데 오늘 촬영하러 나온 거 맞?
아, 예, 전 맞는데 저 지나가시는 뭐 지역 주민 아니신 건가요?
어, 야, 아닌데.
예, 아, 아, 아니세요.
아, 반갑습니다.
이거 하이파이브 해야 되는 거예요?
반갑습니다.
예, 아우, 굉장히 불편하네요. 예, 아, 예, 아, 그러면 오늘 이렇게 두 명, 두 분이서
Hi hi hi. Bonjour bonjour.
어, 어, 불편해, 어, 불편해. 예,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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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안녕하세요. 아유, 참 오늘 예, 지금 시작부터 굉장히 불안하고.
배낭 합소감.
예. 혹시 뭐 오늘 촬영 이렇게 세 명이서 같이 하는 건가요? 예.
탐험대 세 분이 모두 모이셨습니다.
아, 그래?
오.
아. 뭐, 좀 누구 누구신지?
아, 아 저요?
네.
아, 저는 뭐 여기서 좀 짧게 뭐 자기소개를 하자면은, 아, 제가 또 이래봬도 좀 저의 명곡 하. 길을 걷다 걷다 보면 모든 것이 남겨진다. 이 노래 모르시나요?
아니요.
모르시군요.
모르겠네.
예. 저는 이제 아는 사람들 좀 아는, 예, 남기다 밴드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남기다 밴드.
흩날리는 저 꽃처럼 내 마음도 힘없이 떨어져 간다.
아, 그러시면은 여기 누구세요? 예.
아, 저는 리투아니아에서 온 아그네 라티니테라고 합니다.
예.
제주도에서는 너무 좋아가지고 여기는 거의 삼 년 동안 그림 그리고 있어요. 아, 근데 이분이 뭐 먹고 살아요? 뭐 먹고 살아요?
뭐 먹고 사세요? 예.
나 대신
오, 멋있네요.
오.
와.
아, 춤추시고 또 그림 그리시고 저는 음악하고.
노래 부르고.
예.
저희 오늘 여러분들이 이 자리에 모인 이유는 앞으로 제주도 전역을 돌면서 역사와 문화에 대한 특별한 비밀들을 찾아내는 임무를 하게 될 겁니다.
오, 기대되네요.
자, 오늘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첫 번째 주제, 시크릿 주제를 소개해 주실 분을 소개하겠습니다.
오! 안녕하세요.
아,
반갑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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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예, 예. 궁금하시죠?
네.
네.
예, 예, 예.
너무 궁금해요. 예.
그것을 제가 보여드리는 걸 보고 이게 무엇을 상징하는 건지 오늘의 시크릿 주제와 뭐 관련된 건지 한번 알아맞혀 보십시오.
알아맞히는 거구나. 네. 어, 어, 불편해.
아,
어, 불편해. 어, 머리 굉장히 크세요. 어, 머리 굉장히 크세요.
자, 한번 열어보세요.
어, 굉장히 불편해요. 예.
아, 뭔가.
와, 뭐 살아있는 거 아니겠지?
자, <laughs> 하나, 둘, 셋 하면 열어보세요.
아, 아, 하나, 둘, 셋 하면.
하나, 셋 하면 열어보세요. 하나, 둘, 셋.
바로 요거입니다. 요거, 요거, 요거.
어, 뭔가
<laughs> 뭐 같죠?
아우, 불편해. 이게 뭐지? 예.
뭐지?
자, 예.
음.
이거 이거 혹시 이거 집키 아닌가요?
아, 완전 오래된 것 같은데요?
집키 열쇠, 예,
집키.
열쇠.
열쇠. 예, 자, 한 번만 좀, 예.
어, 저, 저 만져봐도 돼요?
예.
어, 완전 뭐 먹어봐도 돼요?
<laughs>
아, 드세요, 드세요.
<laughs> 아, 완전 오래되고 어,
예, 많이 배고프군요.
예, 오래된 거.
오래되고.
갈 같은 것 같은데요?
아, 가위, 칼.
칼.
칼. 빨리 만져보세요.
아,
아,
<laughs>
네.
정말요? 아, 이거 주, 주객 정도네요. 전 정말 모르겠네요, 이게.
예.
이게 뭐 땅을 파는 건가요? 혹시 막 이렇게 막 땅을 막 호미 같이 뭐.
땅을 파는, 그렇죠. 예, 골갱이, 뭐, 그런.
예.
예, 우리 이 제주에서는 이걸 비창이라고 합니다.
창.
아, 비창. 아, 비스듬히 찬다고 해서 비창이에요.
음.
예.
비창.
그럼 비창을 사용하는 분들이 어떤 분일까요?
담요?
점녀. 예, 점녀.
예.
지금 해녀라고 하는 점녀 맞습니다.
해녀. 예. 아.
예, 그럼 오늘의 시크릿 주제가 정답이 나왔네요. 예, 바로
오늘의 그러면 시크릿 주제는?
팬이요?
해녀가 되겠습니다.
해녀!
어,
자,
아.
우와.
지금 자.
<laughs>